성주산 연가. 김양숙. 태초에 용암을 뚫고 해가 솟아오를 때 하얀 모래로 빚은 고운 사람들이 사는 곳이 있습니다. 태초에 맥박 소리를 품어 꽃으로 피워낸 믿어온 사람들이 사는 곳이 있습니다. 신의 꽃, 복사꽃으로 빚은 향기로운 사람들이 사는 곳이 있습니다. 날선 붓으로 헝클어진 마음을 갈아엎으면 어둠을 털어내고 안개를 걷어내며 등줄기 세우던 성주산은 태초의 제단이었습니다. 능선과 능선 사이에 온갖 살아있는 것들을 품어주고 심어진 나무마다 등불 하나씩 걸어놓고 쓰러지면 다시 손 내밀어 잡아주는 등불 같은 사람들이 사는 곳이 있습니다. 태어나는 목숨 지키려 하우고개 허리띠 풀어내어 세상의 모든 바람소리 놓아주고 뜨거운 울음 삼키며 물소리 흘려보내는 깊은 구지의 소매자락, 정화수 떠놓고 비는 어머니의 마음으로 묵정밭을 일구던 낡은 삽과 곡괭이로 갈라진 마음 사이에 한 그루의 나무를 심어 상처를 감쌀 줄 아는 따뜻한 사람들이 사는 곳이 있습니다.
그루터기에서 찾아낸 풀씨의 소중함을 아는 소박한 사람들이 사는 곳이 있습니다. 복숭아 나무를 심던 깊은 구지 앞마당에 사람들이 모여 덩덕궁 덩덕궁 장이 서고 시장 바닥에서 신명으로 다져진 불꽃 같은 노래들을 모아 눈, 비, 바람 속에서도 부릅뜨고 지켜낸 태초의 제단에 올립니다. 해를 품어 일어서는 성주산의 아침, 하얀 모래를 닮은 아름다운 사람들이 복사꽃 향기를 나누어 주는 따뜻한 사람들이 눈 부릅뜨고 지켜낸 태초의 제단에 소지 삼아 시 한 편 올립니다. 고맙습니다.